이번에 프로젝트로 만든 결과물이 너무 멋진데. 특허를 내야겠어. 아니, 특허를 위해 준비해야 할 것들이 이렇게 많다고? 이걸 언제 다 준비해? 나 이거 하나도 모르는데 어떡하지?
특허를 내시겠다고요? 특허 출원. 저희가 지원해드립니다.
이천이십삼 년 한이음 아이씨티멘토링 프로젝트 수행팀 중 신청팀을 대상으로 특허 출원에 필요한 모든 것들을 지원해드립니다.
정확히 어떤 것을 지원해주는 거죠?
특허 출원 지원 프로세스, 용어, 명세서 작성법 등의 특허 교육과
구월 일일 특허교육 참석자를 대상으로 아이씨티멘토링 교통비 지원 매뉴얼에 따른 교통비가 지원됩니다. 그럼 일정을 알아볼까요?
먼저 팔월 십사일 월요일에 유튜브에 교육 영상이 업로드됩니다. 교육 영상은 유튜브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팔월 십사일부터 팔월 삼십일까지 신청을 받고
이 기간 동안 수행계획서와 개발 보고서로 프로젝트 등급평가가 추진됩니다. 프로젝트 등급평가는 상, 중상, 중, 중하, 하 오 등급으로 분류되고 등급평가 결과로 지원 대상 팀이 선정된답니다. 선정된 팀별 고도화 컨설팅과 특허 출원이 십이월 초까지 마무리되게 되지요.
특허 출원을 이렇게까지 도와준다니. 얼른 신청해야지.